안녕하십니까? 자산의 건강을 넘어 당신의 철학까지 지키는 자산 전략가 또박또박 부동산입니다. 눈앞에 손님 한 분이 있습니다. 그는 차를 타고 당신의 가게 앞을 지나가다 잠깐 들러서 커피 한 잔 사갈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차를 댈 곳이 보이지 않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돌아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는 5분 뒤 저 앞 사거리의 드라이브스루 스타벅스로 향합니다. 당신은 방금 눈앞에서 고객 한 명과 그가 쓸 돈을 모두 놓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진단할 잠시 주차의 경제학입니다. 상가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유동인구라는 숫자에 집착합니다. 하루에 몇 명이 지나가는가. 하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걸어 다니는 고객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차를 타고 지나가는 고객을 잡아야 합니다. 첫 번째 진단, 5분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소비는 목적성 소비와 충동적 소비로 나뉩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은 작정하고 찾아가는 목적성 소비의 공간입니다. 하지만 동네 상권의 매출 상당 부분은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르는 충동적 소비에서 나옵니다. 이 5분의 편의를 제공하지 못하는 상가는 잠재 고객의 절반을 처음부터 포기하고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진단, 주정차 CCTV라는 철벽입니다. 우리가 코너 건물편에서도 다뤘듯 가시성이 좋은 자리일수록 불법 주정차 단속은 더 심합니다. 고객의 머릿속에 저 가게 앞에 차 대면 과태료 딱지 끊는다는 인식이 한번 박히는 순간 당신의 가게 앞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장벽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을 팔아도 고객은 그 장벽을 뚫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진단, 심리적 접근성의 상실입니다. 주차장이 없는 건물은 고객에게 오지 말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아이를 동반한 가족이나 무거운 짐을 옮겨야 하는 고객에게 주차의 불편함은 그 가게를 선택지에서 완전히 지워버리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그렇다면 내 건물 앞을 스쳐 지나가는 이 흐르는 돈을 멈추게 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세 가지 처방을 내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방, 단 한 자리의 기적을 만들어라. 건물 전체를 위한 완벽한 주차장을 만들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대, 딱 5분만이라도 고객이 마음 편히 차를 댈 수 있는 공간. 그 한 자리가 상가 전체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물을 신축하거나 리모델링할 때 1층 상가의 면적을 아주 조금만 희생하여 필로티 구조를 만들거나 건물 전면에 주차 포켓을 만드는 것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이 한두 평의 양보가 미래 임차인에게는 수천만 원의 가치로 돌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 처방, 주차 동선을 설계하라. 고객은 주차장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오지 않습니다. 주차하기 편하다고 느껴야 찾아옵니다. 이면도로에 있더라도 입구와 출구가 명확하고 주차 라인이 넓으며 드나들기 편한 구조로 설계해야 합니다. 또한 주차장에서 가게로 이어지는 동선의 비를 피할 수 있는 캐노피를 설치하거나 계단 대신 완만한 경사로를 만드는 작은 배려가 고객의 발걸음을 다시 이끌게 됩니다. 세 번째 처방, 이웃의 주차장을 빌려라. 내 건물에 도저히 주차 공간을 만들 수 없다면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바로 옆 교회의 텅 빈 주말 주차장, 저녁이면 문을 닫는 관공서나 은행의 주차장. 그곳의 관리인과 협상하여 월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우리 가게 지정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차 불가라는 최악의 상황을 도보 1분 거리 전용 주차장 확보라는 최고의 마케팅 포인트로 바꿀 수 있는 역발상입니다.
네, 오늘 잠시 주차의 경제학에 대해 진단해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상가의 가치는 단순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나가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그들 중 몇 명이나 단 5분이라도 내 가게 앞에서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상가는 고객의 그 소중한 5분을 배려하고 있습니까? 이 작은 질문 하나가 당신의 자산 가치를 두 배로 만들 수도 반 토막 낼 수도 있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또박또박 부동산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대표님의 자산을 지키는 등대가 되어드리겠습니다.